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, 기아자동차의 K3 차량이고요. 1.6 트렌디 등급입니다. 2016년식 52,000km 탄 완전 무사고 차량. 외관 디자인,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. 네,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? 일단 색상은 인기 있는 진주 펄 색상이고요. 여기 그릴부터 하단까지 관리 상태 정말 끝내주는 차량입니다. 네. 여기 휀다부터 시작해서 이 캐릭터 라인이요. 쭉 보시면 장기수가 하나도 없고 문콕이나 그런 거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살아있어. 한 90% 정도 남아있고 휠 상태 정말 최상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. 그리고 뒤쪽 타이어 신품, 완전 신품이에요. 타이어 4개 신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고, 휠 깔끔하고 깨끗하고 정말 최상의 컨디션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. 네. 후면부 보시면 칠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왠지 행운이 이렇게 가득 들어올 것 같은 그런 차량이니까요. 빨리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후면부 공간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. 짠! 보시면 이렇게 킷 들어가 있고, 뭐 침수 자국이나 어디 뭐 다친 자국도 없는 그런 깨끗한 차량입니다. 네. 내려서 여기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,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요새 고객님들께서 제가 되게 크게 말하거든요. 근데 잘 안 들린다고 속삭인다고 <laughs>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좀 목이 아프지만 큰 소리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여기 테일 램프 보시면요, 테일 램프도 날렵하게 생기고 어디 깨지거나 그런 흔적이 하나도 없고, 이렇게 쭉 외관 상태 봤을 때 진짜 100점 만점에 100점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외관 상태 여기까지 봤고요. 안쪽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.
안쪽에 들어왔고요. 키는 이렇게 두 개 있는 차량입니다. 여기 스타트 버튼 슝. 진짜 소리 좋다. 네, 여기 키로수 보시면 54,266km 탄 차량이고요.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내비가 매립이 되어 있고 이렇게 터치식으로 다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쪽에 풀 오토 에어컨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온도 조절한 다음에 이렇게 양쪽으로 <laughs> 풀 오토 에어컨 바람 세기 엄청나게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양쪽에 열선 시트가 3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드라이빙 모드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가운데 보시면 컵 홀더부터 시작해서 여기 콘솔 박스 정리정돈 잘 되어 있고요. 스티어링 휠 보시면 D컷으로 되어 있고 여기 모드, 뮤트, 메모리 설정 버튼, 핸즈프리 기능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열선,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완벽한 차량. 네, 그리고 위쪽에 실내 클리너도 엄청 잘 되어 있고요. 정말 이 차량 진짜 추천드려요. 가격도 저렴하고 첫 차로도 지금 이거 추천드리고요. 안쪽 공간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. 네, 나와서 지금 엔진룸 열어봤는데요. 엔진은 GDI 엔진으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여기 겉벨트 쌩쌩쌩쌩 잘 돌아가고 있고, 전체적으로 미세 누유나 누유가 없는 차량, 완전 깨끗한 차량입니다. 엔진룸은 여기까지 봤으니까 내려서 총 정리해 드릴게요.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기아자동차의 K3 1.6 트렌디 등급이고요. 54,000km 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키도 두 개의 소유를 하고 있고요. 미세누유 없이 완전히 깨끗하다는 거, 가격적인 부분이나 차량 상태 정말 좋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. 항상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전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Ooh. Baby, I need you in my life, in my life. Please, baby, don't go switching sides, switching sides. I swear this is real.